다음 전화 상담 이어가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온코크로스요.
네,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11,800원에 30%예요.
네, 비중은요? 네, 온코크로스 11,800원의 비중 30% 들고 계시는데요. 전문가님 지금 어떤 전략을 한번 세워보면 좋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정수 전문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온코크로스 11,800원. 일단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차트 모양은. 일단 상승했다가 지금 충분히 지금 조정을 받고 앞에 거래량도 있으니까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 이게
근데 회사가 좀 계속 마이너스라 재무제표를 보니까
재무제표가 마이너스 자꾸 나요?
예,
그러네요. 계속 적자 기업이네. 계속 적자 기업이긴 한데, 근데 이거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회사잖아요.
예.
상장하지 얼마 안 했던 회사가 뭐 바로 상폐를 당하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혹시 상폐가 걱정이 돼서 그러신 거예요? 아니면 실적이 안 좋아서 못 가나 해서 걱정이 되셔서 그런 거예요?
아예 지금 좀 빠져가지고 걱정이 돼갖고요.
근데 이미 벌써 적자인 회사는 작년도, 재작년도, 재재작년도 적자인데 그러면 처음부터 적자인 회사 안 들어갔으면 됐잖아요.
예, 제가 잘못 모르고 들어가갖고요.
아, 일단 들어가 보니까 그러시죠.
예,
근데 차트로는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갖고 있다가 반등 주면은 지금 불안하신 부분들 때문에 그냥 팔고 다른 걸 교체하면 돼요. 왜냐면 저도 이런 기업들이 걱정되는 게 3월 달서부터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예,
그럴 일은 없어요. 왜냐하면 신용도 돼 있고 신규주기 때문에 이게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상폐될 가능성은 상당히 떨어지지만 그래도 3월 달에서는 적자, 적자, 적자 기업은 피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요게 한 12,000원 올라가게 되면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 없어요.
예,
올라올 거예요.
예.
네, 여기까지 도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전문가님께서 조정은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더 보유하셔도 된다라고 해주셨으니까요. 반등을 주면 익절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문자 상담 이어가 보겠습니다. 대한전선 18,200원의 비중 20% 들고 계시는데요. 오늘 전력주도 잘 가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이 9% 강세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약간 손실이 있으세요. 전문가님 어떤 전략 세워볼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은근슬쩍 강하게, 은근슬쩍 약하게 아닙니다. 강하게 전선 전력주 봐야 된다라고 슈퍼사이클이라고 이미 시장에도 나온 얘기입니다. 시장에서 나오는 슈퍼사이클 얘기 처음 듣는 얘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전선 전력주는 왜 봐야 되냐면 또 얘기하지만 그냥 전선에다가 전기를 10,000볼트를 흐르면요. 이게 불이 나버려요. 변압기도 200와트만 할 수 있는 여러분들 충전기 있죠. 거기다가 10만 볼트를 타면은 그거 터진다니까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는 그래도 어느 정도가 설비가 잘 돼 있는 편이고 대부분 나라들이 그냥 시골처럼 생각하면 돼요. 전기를 몇십만 볼트를 그걸 흘러보내잖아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프라를 다 갈아쳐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아마 내년에서 그런 거를 뭐 행정명령을 때리든 뭘 하든 어쨌든 간에 전선을 다 바꿔야 될 겁니다. 이거는 생존의 문제예요. 중국과의 경쟁을 위해서라도 인공지능을 위해서라도 그런 이제 공장 옆에 이제 발전소를 세우든 하든 전기 전선 이거를 많이 많이 인프라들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게 하루 만에 됩니까? 여러분들 미국이란 땅덩어리가 넓죠. 우리나라도 뭐 서울이나 뭐 이런 데가 잘 돼 있지 오지로 가게 되면은 또 그런 시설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유럽 생각해 보세요. 유럽도 엄청나게 땅덩어리 넓은 나라 많잖아요. 동남아도 마찬가지. 그런 나라들한테 이거 인프라를 하게 되면 전선 전력주 이거 나중에 구리 가격 폭등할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간 전선 전력주들은 나중에 정말 크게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간혹가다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데 이게 은근슬쩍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많이 갈 거예요. 지금 로봇주만큼 전선 전력주 테마주 많이 갈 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물어보시는 거 18,200원 사셨다고요? 18만 원 봅니다. 왜요? 안 갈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있는 걸 다 갈아치워야 된다니까요. 이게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전기 전선을 다 갈라 그러면 이거 18만 원, 30만 원도 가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쭉 가져가셔라. 뭐 뉴스에도 나온 얘기들입니다. 뉴스에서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전 세계 이제 전력 시장도 엄청나게 커질 거야. 슈퍼사이클 얘기. 한 개로도 그냥 흘리지 말고 진짜로 그런 시대가 오고 있다. 그래서 전선 전력주들은 아주 좋게 보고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보유 말씀드리겠습니다.